자, 산속 할머니. <laughs>
이런 내 맘을 몰라도 돼. 너는 그냥 곁에 있어줘. 난 단지 너 하나 오직 너만을.
어떻게 컨텐츠가 진행되냐면 주제 정해놓고 초성을 적어서 맞추신 분 1개, 웃기면 1개, 그리고 하면은 2개, 총 4개 맞추시면 퀵뷰 한 달권 드립니다. 3분 드릴 거예요. 갑시다. 자, 토이스토리 4 정답입니다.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입니다. 기역, 시읒, 시읒입니다. 가장 맨 처음에 하신 분은 우리 채령님이 기생충 정답이네요. 기생충 바로 정답. 국세청 좋습니다. 기상청, 관세청, 가슴청. <laughs> 2개. 시읒, 기읍, 이응, 치읒, 스파이더맨. <laughs> 아, 설국열차 정답입니다. 우리 비유 설국열차 정답. 스파게티. 시읒 빼고 맞는 게 뭔데? 소금 양치. 위험했다. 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소금으로. 시골 의첸. 시골에서 이제 의상 체인지를 하는 건데. <laughs> 인어의 삶. 야인시대. 초성 보시긴 하셨죠? IS. 테러 집단을 IS라고 하는데 IM쌤 맞아요. 정답입니다. 우리 비유님. 입안에서 <laughs> 세균들이 자라나요? 유인원 3. 야외에서. <laughs> 좋죠. 또 실내보다 야외가 스펙타클 하거든. 어서 오슈. 아이 임시. <laughs>
히읗 시옷 기역 지읒.
황소 고집. 뽀현욱이 황소 고집이고요. 네. 혹시 고집.
내가 고자라니!
그렇게 생각하지 마. 함수 결정. 너 이과지? 자, 핵소고지 정답입니다. 혼성 결성. 황소고자. 황소 안타깝네. 비유 1등이고요. 자, 레알, 리얼, 땡, 레이. <laughs> 레옹. 레옹 정답이에요. 루니. <laughs> 너 공부 열심히 안 했지 어렸을 때, 이씨. 려원. <laughs> 자, 다음 문제입니다.
시옷 시옷 히읗 기역 니은.
수상한 그녀. 바로 맞추셨네요. 수술한 거냐? 코끝만요. 세수했구나. <laughs> 수상한 그놈.
한건희.
이 하트니까 기억이 뭐 들어가지. 설사한 거니? 뭐 장염 누군데? 자, 산속 할머니. <laughs> 상상한 거니? 아까 그 하트?
가엾고 딱한 자로다.
5, 4.
땡! 지금부터! 해적 망자요. <laughs> 적어놓고 있다가 5초 언제 하지? 캐리비언의 해적. 그거 약간 그 패러디물 그거 야한 영화 이름 아니야? 이씨. 그거 분장해가지고 막 기다리라고! <laughs> 기생충이 털미 <laughs> 타노스래. 씨. 탈모냐? 아니야, 아직 탈모 아니야. 탈모네. <laughs> 찐막입니다. 너네가 골라. 긴 거 아니면 짧은 거. <laughs> 굵직한 거 전에. 이씨. 야, 니네 성향 말하지. 단단 전에. 이씨. 1! <laughs> 영화는 영화다. 아, 우리 세안이가 맞췄는데. 띄어쓰기 정확히 해야 되죠? 이한이 6개사. <laughs> 계속 잘 연애하시고 계시죠? 네. 영희와 하룻밤. 유혹녀 웹하드. 웹하드의 제목인가요? 네, 유혹녀가. 오랜 날 오랜 밤 그만해라. 자, 이모 의자 땡입니다. 연문 외전 정답. 엄마 앉아 뭐하고 있었길래. 원목 의자. 이모 욕정. 안마 의자. 이모 스케일링 받으셔야죠. 양말 없지? 있어요. 엄마 있지? <laughs> 패드립을. 네, 그럼요. 잘 있죠. 네. 자, 재밌었습니다. 뽀현욱의 순한맛 초성게임 컨텐츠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재밌었네요.
누나야, 너 나랑 만날래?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. Yeah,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